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아, 세상이 굉장히 혼란스럽고 어, 공포를 누군가가 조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저의 시각은 그렇습니다. 아, 유엔 총장이 가자 대피령을 걷어달라, 지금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지금 미국이나 이스라엘이나 그리고 주변 국가들이 한편으로는 평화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이스라엘 보고 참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쟁이 당연하다는 뜻으로 계속 몰아가고 있다는 거죠. 계속 위에 있는 누군가가 불안과 공포를 조장하고 있고, 이렇게 불안함과 공포의 조장과 전쟁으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너무나 뚜렷하게 아, 보인다. 그러면 이것이 점점 높아지면 서로 간에, 인간들 간의 신뢰가 무너지면 어, 결국은 경제가 먼저 무너지는 거고, 그 경제가 무너지면서 신뢰가 더 바닥으로 간다면 불신과 예, 공, 폭력만 남는 거죠. 그러면 전쟁으로 가는 겁니다. 이 세상은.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걸 회복하기 위해서 경제가 올라가고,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에 대공황이 오고 십 년 넘게 바닥을 기다가 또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즉 미국 입장에서는 이 지금 사태가 굉장히 좋은 것으로밖에 해석이 안 되고, 나머지 국가들은 불안함에 떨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그 힘 앞에서. 결국은 달러, 달러도 강세, 그죠? 채권은 무너지는 것 같은데, 예, 안 되는 거죠. 이것도 지금 저 공포 심리를 이용해서, 예, 채권이 강세로 다시 금리가 떨어져야 되는데 다시 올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 그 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안 통한다는 거죠. 이제 더 이상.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진짜 중요한 거를 아무 전문가가 이야기를 하는데, 공포를 조장해서 미 국채를 파는 그러한 때는 지나갔다. 그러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주식시장에서 떠나게끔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국채금리 이렇게 안 올랐거든요. 떨어졌어요. 이렇게 아래로. 그러면서 공포가 조장되니까 개인들은 투매가 나오는 거고, 그럼 세력들이 받아서 안정화되면 예, 다시 달러가 안정화되는 거죠. 강세가 아니고. 그럼 채권 금리가 예, 요 이십일선, 요 이십일선이 대략적으로 사 점 오육이거든요. 그러니까 사 점 오육, 사 점 오를 깨고 내려가면 시장은 대반등되는 겁니다. 너무 눈에 보이니까 안 속는다는 거죠. 이런 식도 이제 거의 한계가 다 다르고 있다. 그래서 어, 참 걱정입니다. 이거를. 예. 전 세계가 예전처럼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은 다릅니다. 진짜로. 근데 이런 식으로 공포와 불안함, 그리고 미국의 자기들 살기 위해서 이러한 심리를 불안화시키면 세상 사람들은 서로서로 나라 간 불신이 생기고 종족 간 불신이 생기고 종교 간 불신이 생기면 그러다가 먹고 사는 문제, 경제가 바닥으로 가면 서로 살기 위해 싸움으로 갈 수 있는, 갈 밖에 없는 그러한 세상이 되는 겁니다. 참 이게 무섭습니다. 말이 길었습니다. 일단은 사 점 칠입니다. 이거. 하지만 이게 눈에 뻔히 보이기 때문에 이 이십일선을 깨고 이 십 년물 금리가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오는 순간, 이거 보시면 이 사월달 저점 요걸 막 보죠, 그죠? 계속해서 보시면 이십일선을 타고 올라갔어요. 이십일선. 그런데 이게 깨고 육십일선도 깬다면 이 육십일선이 사 점 이오입니다. 육십일선도 깨고 내려간다면 한번 예, 그때부터 장이 완전히 뒤바뀔 거다. 그래서 일단 십 년물 이십일선을 깨느냐 안 깨느냐 잘 보자는 거고, 어, 지금같이 시장은 뭔가가 배팅을 하려고 하는데 믿을, 그때도 얘기했지만 믿을 만한 것이 없어요. 솔직하게. 그죠? 달러도 강세, 채권 약세, 금값 오르고, 뭐 유가에 당연히 오를 거고, 어떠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 시장을 평가를 하냐는 거죠. 참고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지금 이럴 때는. 그래서 월요일날 시초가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서 보이듯이 이 삼백십칠 점 오, 삼백십오가 보면 십삼 점 이, 십 점 이공, 십삼입니다. 여기서 가면 대충 보면 삼백삼십오, 삼백삼십칠 대략 이쯤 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삼백십칠, 삼백이십, 삼백삼십오. 그죠? 이렇게 삼백이십오와 삼백이십이 점 오 이걸 기준으로 두고 행사가 삼백이십오, 오 점 오 기준으로 두고 한번 보자는 거죠. 그리고 야간장 여기에 삼백이십을 풋 삼백이십이, 삼 점 삼이 되었는데, 그러면 월요일날 시초가가 삼 점 삼을 지지를 할 수 있는지, 지지가 되고 위로 계속 간다면 예, 삼백이십오도 깨고 다시 삼백이십으로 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하지만 너무나 눈에 보이는 미국의 이러한 행태는 예, 어, 장이 아마 다시 대반등 될 거다. 이렇게, 어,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주식을 던지면 안 됩니다. 이 눈에 너무 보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것이 넘어가고 난 다음에 이 그 채권을 사줄 사람이 없잖아요. 아는 거죠. 이 똑똑한 사람들이. 이게 안 통한다는 거죠. 이제 더 이상. 이게 내려오면 달러도 강세, 달러도 약세가 돼서 원화가 강세로 바뀔 거다. 그렇게 돼서 금리가 옆으로 가다가 주저앉으면 그 주저앉는 시기는 고용지표, 고용수가 다시 예, 삼십만 원 알로 깨고 이십만 원도 깨고 내려가는 순간 세계는 어, 급격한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다급했으면 이 전쟁을 일으켰겠나, 이런 음모론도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한 주장은 저는 그렇게까지 아, 보고 있지 않지만, 만일에 깨진다면 저번 달과 같이 지금 보시듯이 삼백십오까지는 열어두어야 된다. 지금 일단 삼백이십오의 지지력 테스트를 한번 보자고요. 그 다음에 삼백이십이다. 하지만 예, 이거는 깨지기는 힘든 구조로 되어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지금 파는 단계 아닙니다. 예, 절대 파는 거 아닙니다. 금리가 동결만 되고, 예, 올리지만 않는다 하면 바이오, 그죠? 바이오 날라가죠. 그리고 필라델피아, 이거, 이것도 날라갑니다. 이거. 예. 절대 파는 거 아닙니다. 지금은. 지금은 주식 파는 시기 아닙니다. 절대로. 이런 거에, 예, 놀라면 안 됩니다. 예. 자, 음, 보고 좀 더 뭐 나오는 거 있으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대형주, 삼성전자 관련주, 바이오, 예, 이겁니다. 예. 절대 팔면 안 되고 차라리 분할로 조금 조금씩 더 사 모아야 됩니다. 예, 이 방금 했던 것 위주로. 예, 남은 시간 좀, 예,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좀 편안하게 쉬시고요. 예, 행복창조였습니다.